어,
처음에 딱 듣고 <gasps> 친구랑 둘이서 듀오하는데 졸라 무섭다고 막 개발랐어.
아, 느낌이 다르지.
친구.
내 인상 깊었던 거는 술 처먹고 게임하다가 스웨인 하다가 도중에 가가지고 토하면서 6분 동안 자리 비웠던 기억이 있어.
쓰이.
이제 핵쓰레기, 팀 입장에서는 그런 쓰레기가 없었겠지.
그렇게.
아, 어쩔 수 없잖아. 화장실에 가서 토를 해야겠는데 어떡해.
음, 이해한다.
나도 그거 있었는데 저거 뭐야?
누구지?
안녕하세요. 감사해요. 잘 있어요.
재민이구만.
다시 만나요. 아침 해가 뜨면, 아침 해가 뜨면, 내일 같은 사람들과
아침에 해가 뜨면,
이거 어,
우리 모두 모두가 신나게 달려보자. 빠빠바빠라바라 빠라바라파 빠라빠빠빠빠빠. 안녕하세요.
이걸 또 들어온다고?
감사해요.
너는 왜 그러냐?
있어요.
한 대만, 한 대만.
다시 만나요. 아침 해가 뜨면, 아침 해가 뜨면, 내일 같은 사람들과 우리 모두 모두 다
아침에 해가 뜨면,
아, 아, 아,
신나게 달려보자.
아,
왜 W?
아, 아, 아,
빠빠빠빠라바빠 빠라바라빠 빠바빠빠빠. 안녕하세요.
아, 아, 안 들려?
감사해요. 잘 있어요. 들려.
조용히 해, 좀.
다시 만나요.
야, 기다리면 돼? 아니면은, 뭐 하면 돼?
어, 한 판, 아, 지금 뭐야.
너 지금 우리 시작한 지 지금 1분 40초 지났거든? 인터넷에서 웹툰 보는 걸 일단 추천한다, 일단은.
어,
아, 재민이 왔네.
대부분.
오면 그거 못하는데, 이제.
뭐.
노래 못 부르겠다.
이 노래방이잖아.
아, 불러.
반복이었는데.
근데 사실,
노래방은 노래방인데, 저, 아따맘마 세 구절을 무한반복하는 노래는 존재하지 않잖아.
이거 뭐야? 어디 날라가냐?
나 저 다음 구절을 몰라. 나도 다른 다음 구절을 개인적으로 부르고 싶은데.
1절, 2절 둘 다 있어.
하는 거야.
아니, 아니 1절, 1절 떠서 1절도 다 모르니까 못 부르지, 나도. 부르고 싶은데. 내가 이 노래를 부르는 건 내가 이 노래만 부르는 걸 좋아해서가 아니야?
아,
맞아야겠다.
헐, 선 너무 깊어.
너무 강하다. 이 녀석들 복수해줘.
오레이디. 아, 도라에몽.
한 대! 그렇지.
나는 살았고 넌 죽었다. 곧 죽겠다. 이거 스펠 셔틀 한 번 하고 죽으면 되겠다.
오잉?
응. 안녕.
아니다. 이제 죽기 싫어졌어. 할 수 있을 것 같아. 몇 오겠다. 다시 한번. 아이, 아이고.
오잉? 온다.
나 생각보다 안 좋네.
저 베인 아프다, 이제. 베인 팀 뭐지? 아플만 하네.
뒤에 체력 나온다. 애매하다, 타임. 어?
답은 첸과 그런 애들의 이니시뿐인데. 내가 하기엔 좀 무서운데, 지금. 너 애들 너무 엄호가 심한데. 쓰레기 끄는 게 베스트일 텐데, 그것도 쉽지 않겠구나. 미니언 너무 많다.
뭐 빠졌고.
나이스 장마 빠졌다.
야,
미니언도 많은데,
오,
미니언도 막. 와, 이제 뭐, 싸움 좀.
애들도 막,
미안, 죽었어.
아, 이거 체력 관리가 안 돼서 들어가면 죽겠다, 나도. 들어오는 거 없나? 안 들어오나, 누가 한 명? 들어온 거,
요새는 이거 유령무이 안 가나 보네. 별로.
갈 땐 갈걸?
나 너무, <laughs> 너무 많이 갔는데? <laughs>
오, 야. 정말 잘하는 걸.
아, 안 좋네.
적게 사네. 적게 죽네.
아싸, 특포 나왔다. 지금부터다, 잭스는. 각오해라, 이놈들아. 특포 나온 잭스님이 간다.
야, 그, 와, 이걸 맞는다고? 최대한 댕크.
빨리 빨리 때리라고, 동무.
오, 전멸 썼네.
현진이가 드립은 참 잘했는데.
어? 어디냐고?
느낌상 복귀긴 한데, 맞네.
여기냐? 조용 가세요.
뭐야?
<laughs> 레나했어.
뭐지? 내가 가버렸.
뭐, 일단 뭐, 걸릴 것 같긴 하지. 일단, 나도 반응적으로, 반사적으로 이를 돌리긴 했는데, 들어갈 애는 아니었던 것 같아.
죽어 우리. 어? 누나?
어?
형? 누나? 오빠?
나이스.
네, 부르셨습니까?
어딜 도망가?
응, 알았어.
5초 시간이 좀 필요하다.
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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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이.
안 닿네.
이거
오케이, 다 왔다.
너에게 닿기를.
와서 정복자 켜졌다. 지금 들어가면 저거 따는 거 일도 아니다.
여기 조심해야 돼. 어, 없어졌네. 아, 됐어. 조심해야 돼. 온다, 이제.
들어오겠다.
힐 먹자, 뒤에 힐.
네, 오나?
안 오네. 씨, 안 맞았고 안 왔네.
딩거 그냥 죽으려고 그러는 건가?
별로 그래 보이진 않는데. 정복자 터트려나고 패시브 스택 쌓아놓고 이제.
오, 친구가 저게 살렸어.
아, 제가 쓰려고 했던 그 다음 큐인 것 같은데.
아,
써 안 들어오나? 아, 도발 하려면, 아, 왜 인장 마크 사라졌지? 저건 죽겠다.
어, 어, 소리.
안 돼.
어,
아, 씨. 저거 하려고 그랬는데.
말하지.
이거 뭐야? 아니, 그니까, 저거 도발해갖고 끌고 오려고 그랬는데.
아, 하면 죽을 때가 됐다, 이제. 돈 상태 보면.
대박, 너무 아파.
어, 저 맞았어.
맞아줘, 하나? 스킬?
어? 안 돼.
어차피 돈을 써야 됐어. 돈 너무 많아.
아니, W 어디 갔냐? 방금 썼는데, 씨.
어? 그러게 마라. 됐어, 이제 탐 나왔어.
야, 복수혈전이다.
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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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굿.
나이스.
작작 까불어라, 이놈들아. 나 피업템 나왔다. 예, 신난다. 남자 누구였냐?
안 돼. 아군의 야수야.
와, 너도 죽으려고? 어? 와라, 그래. 너도 죽고 싶은 거야?
와라.
와라, 그래, 잘 가라.
이.
너 누구냐? 덤벼라. 트페냐? 왜 동료의 복수를 하지 않는 거냐? 그럼 죽어라.
<laughs> 졸라 세잖아. 이게 바로 임용의 힘인가?
너 죽어라. 아, 왜?
오, 뒤로 가는데. <laughs>
동료가 죽는 모습을 보고도 두렵지 않느냐?
어? 잘못. 아, 까달라고? 어? 어, 뭐야, pentakill 축하. 아, 나 이거 못 찍었네. 아,
펜타킬 찍었으니까.
펜타야? 오.
펜타 찍었어, 방금.
야,
에, 왜 날아와라. 너 죽어라, 그냥. 어, 너 죽자, 그냥. 에휴, 더럽게 못하네.
야, 이거를
에휴. 너가 제일
이거를.
만족, 펜타 찍었으니까 만족한다.
빨리 와. <laughs> 죽지 말고.
<laughs>
한다.
라고 이 새끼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안 할 거야.
아무도 안 타.
더러운 놈들, 씨발, 나중에 해달라고 하기만 해라.
안 하잖아.
맞아. 사실 어시 뺏어 먹으려고 던지는 거 말고는 없어.
뭐냐. 야수, 내가 돈도 줬는데 이제 좀 분발해 보지 그러냐. 아, 저 아프네. 마저템이 없다 보니 아프다, 확실히. 어, 저건 좀, 저거 많이 아프다, 마저템은, 확실히.
아, 정말
아,
음?
징거짱.
아, 방금,
저거 쓰레기 평타는 지나가지지, 상관.
어, 잠깐만. 어, 많이 아프다.
원거리 아니니까.
그러게.
어이, 스턴 걸렸어.
야, 뭐야.
야호.
레오나 저거 갔어. 아니구나, 레오나 아니구나.
뭐,
스태틱 선수길래 레오나가 초대.
아, 레오나 가진 않았을 거야.
가끔 AD 레오나 가는 애들 있어갖고 스포에다가 스택 가는 애들.
어, 졸랐네. 마저템 너무 안 갔나? 왕.
오, good.
오, 우리 쓰레쉬 템 저건 줄 몰랐어. 아,
어?
이거는 건드려서 안 됐다. 신성한 결투였다.
어, 미니언
아,
네, 좋아.
이제 나 한 방이다.
네, 감사.
어, 뒤에 다 있네.
왜 다 같이 나오냐?
나 누구를 때려야 되지? 난감하네.
특히 막 뒤에 부시 있는 거 아니야, 이런데? 이런 데 있는 거 아니야, 막?
아니, 앞에 있어. 다행히도 앞에 있어. 나도 혹시나 싶었는데 다행히도 앞에 있어. 누구를 때려야 되지? 내가 뒤로 가서 원딜을 잡아야 되나?
아이.
받아야겠다. 어, 베인 너무 아프다.
으아, 개 아파.
이겼는데?
아, 이제 베인 안 잡으면 못 이기겠다.
도망가요, 도망가.
베인이 너무 아프다. 그냥 베인이 툭툭툭 치는데 내가 뭘 어떻게 해드릴 수가 없네.
으, 씨발.
아,
재민이 기다리니까 잘했어.
무력하다. 네. 재민이.